세 칸이 천만 원. 5층, 4층, 수박탱, 화장실 옆에 낀 거. 그런 거는 그냥 세 개 그냥 천만 원.
관리비만 내고.
관리비는 주인이 계속 물으니까 그냥 팔 없애려고. 고르셨어요?
그 엘사 드레스 얼마요, 이거?
엘사 드레스?
네.
몇 살이죠?
여섯 살?
여섯 살? 이거 천차만별이요. 요거는 25,000원 드릴게.
음, 이런 거 없어요.
어떤? 아, 그거.
이거, 이거, 음.
이거는 35,000원 드릴게요.
잠만?
35,000원. 이거 우리 임산부신 것 같아서 딱 빠지를 보니까 이거 48,000원 받던 건데요.
네. 음,
네. 임산부시니까 35,000원.
음,
얇은 것도 필요하시면 얇은 것도.
음.
봄 거. 봄 것도 나왔어요.
이거 25,000원?
네, 그것도 이쁘세요. 네, 그거 이쁘세요. 제일, 제일 무난하게 많이 팔려요.
만 원.
얘가 맘대로. 어,
아, 네.
음, 진짜 예쁘다, 애들 거.
네. 네. <laughs> 언제 날달이세요?
응?
언제 애기, 애기 산달?
아, 4월.
4월.
네.
우리 딸내미는 3월 달에 나서 지금 10개월 됐어.
네. 어, 어.
아, 그거 안 묻은 거 드릴게. 뭐가 묻었어요?
네, 네.
예, 안 묻은 거 한번, 안 묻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나 주세요. 네.
안 묻은 거.
네.
그죠? 네.
음, 진짜 예쁘다.
네, 진짜 좋아해요. 길게 입어도 예뻐요, 뭐. 원래 얘 거는 기니까.
어, 한복도 있어.
긴 거를 좋아하니까 팔은 한번 말아주세요.
네, 그래요.
그러면은 카브라가지고.
네네. 네.
이거?
네, 감사합니다.
예뻐? 그래? 다현이가 한번 골라봐. 되게 많은데? 저기 봐봐. 이거 봐, 엄청 많아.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게 좋아? 이거?
머리띠는 필요 없죠?
이게 예뻐? 응, 이거 하나 살까, 그럼? 좋아?
저기 있잖아.
오케이.
저거는 저 신상.
신선하세요.
신상품. 저, 얘, 제가 예뻐, 얘가 예뻐. 얘야? 알았어.
어머, 우리 애기도 개래?
거기 이거예요?
네.
오.
우리 애기도 이거야? 어머, 이거야?
이거 봐. 이거 봐. 여기도 있어. 이거, 이게 제일 예뻐?
저 걸려있는 거. 이쁘지?
좋아? 파란색? 어, 아니야, 이거 똑같은 거야, 얘야. 어.
자, 빨리 가져가봐. 똑같, 똑같이.
어. 어. 아, 얘가 더 예뻐? 어, 얘로 하자, 그럼. 아, 살짝 다르구나, 그지?
어머, 잘, 잘도 하네.
뭐 어디가 달라요?
이야, 눈썰미가요?
똑똑하네.
음, 진짜
여기 있어, 우리.
어?
틀리다.
여기 있네.
틀리네.
<laughs> 색이 틀리네.
눈이 진짜 틀리다. 이거 얼굴색이 눈에. 그치, 맞아.
좀 다른, 다른.
와, 애들 눈은 못 말, 못 속여.
네, 꽃이 다르네. 아, 저랑 이거랑 이거랑 같고, 이거는 저거랑 같으네.
애들 눈은 못 속여.
어머, 그렇구나.
이거 할래, 이거? 하얀색 이거? 아니야, 이거.
음, 어, 독특.
그럼 불안할까?
어, 안에 기모가 다 들었네.
아니, 저거, 저거? 어, 저게, 다윤아.
틀려?
아, 예.
다운아, 봄꽃도 있다. <laughs> 봄꽃 보여줄까? 다운아, 봄꽃.
아, 이, 이게 낫겠다.
얇은 거.
두꺼운 것보다.
왜냐면 금방, 예.
어, 예쁘다.
예.
1월달 지나면 2월달.
어, 이거 이쁜데, 다윤아?
예.
이거 이쁜데? 아니야, 이게 좋아?
다운아, 이거는? 어때요, 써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그걸로 두 개 되겠네?
어, 이, 어, 100 있어요?
네, 100 있어요.
얼마예요?
28,000원 드릴게.
어, 100, 100 이거래?
이거 빼드릴게요.
아, 이거 빼주실 수 있어요?
네, 빼드릴게요.
이거 100이에요?
그거 100이에요.
아, 그래요?
네, 우리 애기 보면 예쁘겠어요.
와, 애기 눈이 그냥 정확하네. <laughs> 사이즈까지 정확해.
이야, 너무 정확하다.
주신다.
이걸로 빼드릴게.
저거 해주신대.
어, 예쁘다.
어,
난 저거 살 거야?
어, 좋대. 이게 제일 좋대.
자가 집에 많이 있어?
아, 요즘에 갑자기 얘를 좋아하네요.
어머, 똑똑하네, 우리 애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니, 저거 이거 어디 갔어? 롯데월드. 좋아, 좋아. 그래, 알았어.
예쁘네.
예쁘다, 그지?
반지가. 뒤로 한번 내보세요.
이 돌아봐.
오, 예쁘다.
이거 안 입어?
아니, 살 거야. 이거 하나 주세요.
네.
저거 살 거야?
아니, 기분이 오락가락해요.
그 인형이 있는 건 다 엘사예요?
네. 이것도 엘사인데, 이제 사람 붙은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예.
예. 이, 그러니까 이거는 엘사라고 하면은 뭘 보고 알아야 돼? 저거는 인형 보고 아는데.
이게 반짝반짝.
아, 반짝반짝 보고.
네, 그래서.
아이고, 정말 강아지 옷 같아.
음,
베이지 핑크 뭐 다 있네. 아, 세상에. 이거는 완전 멋쟁이네. 멋쟁이 정장 스타일이야.
음, 어, 어, 그거.
아유, 너무 이쁘다. 아, 다 사고 싶어.
응?
다 사고 싶어. 빨리 손주 나갖고.
엘사가 25,000원부터 4만원까지.
엘사 한 가지가?
틀려요, 디자인마다 다.
아, 디자인마다, 아, 그럼 가격도 다 틀려요?
천차만별이에요. 아까 이건 25,000원 받았죠?
예,
이거 팔도 이건, 이건 또 28,000원 받았죠?
예.
네, 아까 그리고 또, 또 더, 더 비싼 거 있어. 이런 거. 4만원.
아, 아, 그것도 4만 원이에요?
4만원. 네, 이런 거는 22,000원.
22,000원.
엘사 면, 백설공주.
아,
얘는 티사스하고 치마.
아, 그건 또 따로따로예요? 쓰리 피스네, 그럼?
네, 하트. 예, 투피스.
어,
하트 티하고 하트 치마. 치마. 따로따로.
예.
이런 거 정도는 35,000원.
음, 우와, 진짜.
네. 코트는 6만원.
아, 저 멋쟁이 코트가 6만 원.
네. 코트는 코트.
우와, 진짜 예쁘다.
네, 9만원 받다가 지금 상황이 코로나 터져가지고.
예. 지금 장사가 너무 안 되죠?
네, 그래서 그냥 팔아요, 막.
그러니까 다들 자영업자들 죽어나, 지금.
어, 그래서 그냥 무조건 그냥 줘요, 저.
예. 음.
뒤로.
이거, 이거, 이건 뭐지? 이거 봐봐. 이것도 있어.
나나.
난 이거 뭐? 이거?
이게 변신되는 거라 예쁘세요.
왜 엘사가 사고 싶은 거
애기들 데리고 오면 애기들이 오케이 하면은 무조건 사줘요.
음.
우와!
안 나요.
이거 살래?
어떤 거 나나?
어떤 거 난이 어떤 거 봐봐. 자, 봐봐. 난이가 좋아하는
이거, 이거, 어, 이거 해줄게, 나은이.
그거 살 거야?
그거 얼마예요?
3만원 드릴게요. 3만 8.
이거는요?
그건 5만원짜리. 네, 그건 비싸요.
예뻐, 역시, 역시 예쁘네. 예쁘지, 근데.
음.
한복 대신 설날 때 입고 가도 되겠다.
아, 예, 예, 맞아요.
아, 요즘 거랑 같이 하나 사려고 했는데.
뭐?
요즘 거랑.
유주 거는 콩순이 사줘.
어?
콩순이.
콩순이는 없어.
흰색이 왜?
일단
걔 콩순이 엄청 좋아해서 콩순이 옷 사달라고 그랬는데.
가격은 주로 어떻게 해요? 원피스 같은 거는?
원피스는 좀 비싸요.
예. 애들 옷이, 애들 옷이 원래 더 비싸.
3, 4만 원. 네.
3, 4만 원?
5만 원.
3, 4만 원, 5만 원?
5, 6만 원짜리도 있고.
엘사 원피스 같은 거는?
원피스, 어, 일단 피스는 그냥 2만 5천 원, 3만 원, 3만 5천 원.
엘사 게요?
네.
어, 어, 너무 예쁘다. 음, 겨울왕국 엘사. 이 코트 같은 거, 이런 건 얼마씩 해요?
그것도 4만 원이야.
4만 원 너무 예쁘다.
해요? 4만 원이요.
안 돼. 신발은 또.
어, 톡톡하니. 토로.